구약성경 사백육십육 페이지 사무엘 하서의 말씀을 볼, 볼 차례인데요. 사무엘 하서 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 하서 삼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이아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사무엘 상서와 하서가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요. 사무엘 상서에는 사무엘과 사울왕 그리고 다윗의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반면에 사무엘 하서가 되면 이제 사무엘과 사울은 사라지고 다윗의 이야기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 상서의 마지막 부분은 사울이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가서 자기는 물론이고 세 아들이 다 죽는 그런 장면으로 사무엘 상서가 이제 끝이 나요. 그리고 이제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어떻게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가 하는 내용이 이제 사무엘 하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어, 사울의 뒤를 이어서 바로 왕이 예, 다윗이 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울에게는 아들이, 또 다른 아들이 있었거든요. 전쟁에 죽지 않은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전쟁에 죽지 않은 아들, 즉 이스보셋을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으로 삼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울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베냐민 지파 위주로 이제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에게 왕이, 자기 지파에서 왕이 나왔는데 그 왕권을 계속 이어가기를 베냐민 지파에서는 바랬던 것이죠. 반면에 이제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의 시대는 지나갔고 다윗이, 다윗이 이제 새로운 왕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룹이 있었어요. 당연히 이 두 그룹이 서로 생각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어, 사무엘하서 일 장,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말이 있어요. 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이 대세가 점점 다윗에게 기울어져 가고 있었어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하든지 전쟁으로 이것을 해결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동족 간에 지금 서로 싸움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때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나를 분명히 어린 시절에 나를 왕으로 삼겠다고 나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무리하게 이 전쟁을 계속해 가지는 않습니다. 자, 이때 다윗에게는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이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은 정말 군인 중에 군인이고 싸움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과의 관계는 왕과 군대 장관 사이면서도 또 다윗이 요압에게는 외삼촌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누이가 스루야라는 누이가 있었는데 그 누이의 아들이 요압이거든요. 그러니까 외삼촌과 조카 사이예요. 근데 어, 이런 관계였는데도 다윗도 요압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병권을 쥐고 있었고 또 요압은 이스라엘 군인들 사이에서는 신임을 얻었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앞뒤 가리지 않고 어, 복수할 일이 있으면 복수하고 뭐 아주 직선적인 사람이 요압이었어요. 반면에 사울 왕에게는 이제 사울이 죽고 이스보셋이라는 아들이 왕이 됐는데 이 이스보셋에게는 아브넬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아브넬과 요압 사이에 서로 양쪽에 이제 군대 장관이죠. 근데 이 아브넬과 요압 사이에는 한 가지 스토리가 있습니다. 요압의 동생이 아브넬과의 싸움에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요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격이 아주 직선적인 사람이에요.
내 동생이 이 아브넬에게 죽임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압의 생각은 뭐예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복수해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내용을 보면 이제 아브넬이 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죠. 사울 왕의 첩 리스바와 통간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왕의 아내를 취한다. 왕의 첩을 취한다. 고대 사회에서 이것은요, 내가 왕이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나중에 다윗의 아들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죠. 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다음에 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뭐예요? 자기 아버지의 첩들하고 대낮에 그 첩들을 범하는 그런 일이 있죠. 그것도 모든 사람들이 알게 그 일을 행합니다. 그것은 뭘 뜻하냐면 이제 이 나라의 왕이 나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일종의 퍼포먼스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브넬도 지금 그 허울 이제 이름만 왕이라고 달아, 달아놓고 있는 이스보셋이 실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나라의 실제 왕은 나다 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스보셋이 이제 대항을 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냐? 내가 왕 아니냐? 예. 그랬더니 이제 아브넬이, 야, 네가 무슨 왕이야? 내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네가 왕 노릇하는 거지. 내가 너를 만약 지켜주지 않는다면 넌 오늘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부분입니다. 자, 이제 아브넬은 점점 이 다윗의 집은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약해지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이스보셋 밑에 있으면 결국은 나는 죽임을 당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브넬이 생각한 전략은 뭐냐면 다윗에게 투항을 하려 합니다. 어차피 우리 이 싸움 질 것 같으니까 내가 다윗에게 가자. 다윗에게 가면 다윗은 나를 분명히 받아줄 것이다. 사실 다윗도 더 이상 전쟁이 계속되는 걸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브넬이 자기를 찾아왔을 때 너무 기뻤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넬을 아주 잘 영접을 하고 또 일종의 그 평화회담이죠. 앞으로 우리 싸우지 맙시다. 그리고 이 두 나라가 한 나라가 되게 하십시다 하는 이런 것에 합의를 한 거예요. 다윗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죠. 근데 마침 이때 요압이 예루살렘에 있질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요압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아브넬이 다윗을 찾아왔고 둘 사이에 아주 이야기가 잘 진행됐다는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압에게 아브넬은 누구예요? 자기 동생을 죽인 왼수예요. 그래서 요압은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이 아브넬을 몰래 불러내가지고 야, 우리 앞으로 잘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꾸며가지고 이 아브넬을 찔러 죽이고 맙니다. 어, 자기 동생의 원수를 갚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을 것이고, 또 한 가지, 자, 둘 다 지금 군대 장관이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한 사람이 나중에 진짜 군대 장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압의 입장에서는 자기의 경쟁자를 제거하려는 그런 목적도 있었던 거예요. 자, 다윗의 입장이 너무 난처해진 거예요. 지금 아브넬이 자기를 찾아와서 무슨 회담을 했다는 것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아브넬이 돌아가는 길에 찔러 죽였, 죽임을 당했어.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야, 다윗이 죽였구나. 어? 드디어 다윗이 숨겼던 발톱을 드러냈구나. 어, 저렇게 왕이 되고 싶었던 거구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다윗은 정말 그런 방법으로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이때 행했던 방법은 아브넬의 죽음에 진정으로 애곡을 합니다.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사실 이 일의 주동자는 요압이었단 말이죠. 자기에게 말도 하지 않고 요압이 이 일을 행했던 거예요. 아무리 다윗이라 할지라도 요압이 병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나중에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데 그 세 가지 유언 중에 한 가지가 요압을 가만두지 말아라. 요압이 물론 나를 위해서 많이 전쟁도 하고 그랬지만 내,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했다. 그러니까 요압을 나중에 네가 잘 처리해라. 나중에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요압이 아도니야라는 그 아들의 그 반역에 참여를 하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결국 솔로몬에 의해서 제거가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 사무엘 하서에 나와 있는 내용은 다윗의 오랜 기다림이 여기 나타나 있고, 자기의 의도와 상관이 없이 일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되찾으려는 다윗의 노력이 아주 잘 드러나 있어요. 처음에 사람들은 야, 다윗이 저 쇼를 하는구나, 자기가 죽여놓고 어? 슬퍼하는 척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는 정말 다윗이 진정으로 그것을 슬퍼하고 있고 그것이 다윗이 저지른 일이 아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결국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다윗에게로 모이고 이제 뭐 사울을 따르는 그 입장에서는요, 이스보셋을 따르는 입장에서는 가장 힘 있는 사람이 아브넬이었는데 아브넬이 죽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앞으로 싸움은 해보나 마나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열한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되는 것이죠. 사울의 뒤를 이어서. 자, 다윗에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결코 자기가 스스로 때를 만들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하셨으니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것이다. 나는 그때까지 잘 준비하고 기다리자. 이것이 다윗의 태도였어요. 정말 이 태도는 우리가 본받을 만한 태도다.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정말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도 우리가 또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수요일 아침인데요. 수요예배가 있는 날입니다.